말인데?
사람들이 없다.
어?
신라대 신라대 사람이 없다. 어이씨, 저기 오네. 아이씨, 애들 코로나 좀 먹어 있다.
이십팔 일 후다. 우리 둘이만 살아남은 거네.
아이, 저 보인다 사람. 아이, 해상도가 좋아가지고.
Help me! Help me! Help me!
달 떴다 저게. 하늘 진짜 파랗다. 와, 완전 그냥 이건 하늘이.
어?
오, 달 장난 아니다.
비가 와가지고 대기질이 너무 깨끗해.
저 위에 정자가 있다고?
오랜만에. 정작 아니고 저기는 저쪽에 observatory 하는 데 같은데? 저쪽에.
저 산꼭대기에.
어, 저쪽에 한 번씩 밤에 주신의 별이 뜨거든. 한 번씩. 그래서 내가 그 별을 쫓으러 막 간다 이가. 그럼 싹 사라져요. 싹 쫓으러 가면 싹 사라져. 주신의 별이 떠.
끈다. 아저씨가 니 오는 줄 알고 불 끈다. 이거 찾아갈까봐. 신라대 오늘도 사람이 없다 맞지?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닌데 불구하고. 신라대 이거 큰일 났다.
코로나 이십팔 일 후다 지금.
그래, 코로나 이십팔 일 후다 이건 진짜. 사람이 없다. 큰일 났다. 살아날 수 있을까? 날아다니는 비행기도 없다. 비행기라도 날아야 되는데. 휴. 아까 물고기 밥 줬는데 살아난 거는 물고기밖에 없는 것 같아. 어디서 나는 개소리가 들리네? 웬 개소리지? <laughs> 개소리 좀 만나게 해라. 야! 개소리 좀 만나게 해라. 저 개새끼들. <laughs>